오늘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중에 주일날 교회 가는 사람들이 많다 적다?
많아요.
많은 것 같지만 적어요.
적, 적어요.
많아요.
적어요.
지금도 지금도 저 중국이나 아프가니스탄 같은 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죽잖아요.
거짓말하지 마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아프리카에 가면 이 수단이라는 나라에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수십만 명이 죽어, 죽임을 당했어요. 지난 십 년간. 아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유엔의 평화 유지군이 가서 지키고 있어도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몽둥이로 때려서 죽이고 칼로 패 죽이고 불 태워 죽이는 일이 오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칼로 어떻게? 칼로 칼 칼로 때려서 죽여?
오늘도. 왜? 사람들은 사탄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싫어하거든요.
칼로 때려. 찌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누구만?
찌르면 안 돼. 이거
누구만? 그리스도인들이야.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이에요?
이거 옷에 있는 건 뒤집어져 있는데 이건 안 뒤집어져 있어.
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이에요? 그리스도인. 자, 그리스도인.
예수님. 그리 하나 아,
영어로 뭐예요?
완전 뒤집어져.
크리스찬.
이거는 man이란 뜻이에요? 사람?
넘어갔어.
Human?
이렇게.
이건 누구예요?
예수.
안 뒤집어지지 않았어.
글씨가 똑같아.
이거 뭐예요 그러면? 크리스찬이란 뜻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사람. 그럼
예수님의
그 예수님의 사람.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자, 예수님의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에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belong to who예요?
예수님.
Christian belong to who?
예수님.
To whom?
예수님.
Christ.
Christ.
Jesus Christ잖아요? 그럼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나는 누구에게 속해 있다? I am belong to
Christ.
Jesus Christ. That's the reason I am Christian. So somebody asks you, are you Christian?
크리스찬.
When you answer, yes, I am Christian, that meaning is I am belong to God. 그리고 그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곳, call out해서 gathering 하는 곳이 어디다?
Church.
오늘 우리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돼요. 여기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았다. 아무런 이유와 조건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냥 call him 했어요. call him. 누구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경은이를 아무런 이유 없이 call한 거예요. 뭘 주시려고?
네가 있어.
경은이에게 뭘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call했을까요? 어?
아,
왜 하나님께서는 경은이에게 경은아 하고 부르셨을까요?
지혜요.
구원 받으라고요.
어.
나올.
경은이를 왜 부르셨냐면 뭘 주시려고?
어. 축복. Salvation.
은혜.
Salvation.
맞아. 구원. 아, 은혜. 구원의 은혜. 우와.
하나님께서 지인이를 왜 부르셨다고? 하나님께서 지인이를 죄된 자리, 더럽고 추악한 죄인의 자리에서 부르셔서 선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선한 삶을 산 죄인이에게 뭘 회복시켜 주시려고? 에덴의 축복을 다시 주시려고. 에덴의 축복이란 무엇이다? 에덴의 축복이란 무엇이다? 여러분 천국이 뭐 어디예요? 천국. 자, 여러분 천국이 뭡니까 이거?
문재인.
이잖아.
도대체 천국이란 어떤 곳이에요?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Paradise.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이에요. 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목적이 그거니까.
아이도 아이도.
하나님의 목적이 이거니까? 그럼 이 땅에서는 우리가 찬양 안 해요?
해요.
하죠.
그만하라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얘기할게요. 미국은 왜 미국이에요?
아름다운 나라.
탈락중국이니까.
미국은 왜 미국이에요?
아름다운 나라.
아니, 뜻이 아니라 미국은 왜 한국이 아니에요?
한국은 미국,
왜 우리가 미국에 와서 살면서 이 땅은 이제 한국 거야 라고 얘기를 못해요? 어, 이거 한국 거야 이제.
왜냐면 미국 government, 미국 government가 있으니까.
Because it's the rules.
어?
떨어져 있으니까요.
미국 government가 있으니까. 미국 government가 있다.
Hey.
그러면 한국도 government가 있어요.
땅이 떨어져 있으니까.
한국 government가 와서 이거 그냥 이제 지금부터 이 government는 한국 government로 하자 그러면 돼요?
그러면 미국이 폐주국이니까.
중, 중요한 게 있어요. 회죽에서는 아니고 파워.
미국에 파워가 있으니까.
어떤 파워가 있어요?
군사력 파워.
비가.
미국에는 미국이라고 하는 미국이라고 하는 이름 밑에는
Nuclear weapon이 있어요.
So does
Nuclear weapon.
뭐가 있기 때문이에요?
North Korea.
Nuclear weapons.
주 주권.
스스로 존재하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영어로 뭐예요?
주님.
Sovereign? 맞나?
네, 맞아요.
맞았어요. 정답입니다.
주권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나라는 미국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파워가 있어요. 이 나라 아래에. 그래서 이 나라 안에 누구든지 들어오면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아프리카 사람이든 너희는 미국 파워 아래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sovereign. 자, 그러면 우리의 사고를 한번 바꿔보세요. 천국은 누구의 sovereign이 있는 곳일까요?
천국은 God.
하나님요.
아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곳이 천국이에요.
아니야.
그거를 많은 말들로 변형해서 표현하려고 하지만 다 그만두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데, 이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곳이 이 천국인데, 내가 이 천국에 가게 된다면 나는 누구의 주권 아래 거하게 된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거하게 되는데, 세계 뭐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와서 살고 싶어해요. 왜요? 미국이 아름다운 나라라서요? 또 미국이 힘 있는 나라니까, 미국이 잘 사는 나라니까, 미국이 가능성이 있는 나라니까, 미국이 여러 가지로 좋은 문화와 culture, 음악, 다양한 것들을 갖고 있어요.
좋으니까.
모든 이유들이 이 안에 있는, 있는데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계시는 천국에 가서 살고 싶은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은 누구예요?
좋은 사람.
하나님이 이 모든 세계를,
구원해 주시는 창조하셨어요.
역사를, 시간을 창조하시고 인도하시는 완벽하신 하나님이다.
저 화장실 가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깜짝 놀랐네. 딴 질문을 하는 줄 알았네. 그러기 때문에 천국에 우리가 가야 되는데, 천국에 가는데 미국에 들어오려면 비자가 있어야 돼요. 그죠?
예.
천국에 가는데도 비자 있어.
천국에 가는데 비자가 있어야 되겠네.
아니요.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이 비자가 없으면 거부당해요. Reject. 그럼 천국에 가려면 비자가 있어야 되겠어요.
Rejection. 있어야겠어요.
그 무슨 비자가 있어야 돼요?
한 예수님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네.
페이스라고 하는 비자가 있어야 돼요.
요한복음 삼십삼 장 십육 절.
이 페이스가 있는 사람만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천국.
천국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있어야 돼요.
감사 없습니다.
알아야 돼요. 이거 믿어야 돼요.
그럼 이 페이스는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나는 믿음을 가져야지. 자, 오늘부터 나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하루에 백 원씩, 원 달러씩 세이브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믿음을 교회에 가가지고 offering을 하면 헌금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비자를 주실 거야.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믿음이라 틀려요.
쏘리.
Wrong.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게 아닌 것 같아. 그게 아니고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좋은 일을 해야지.
맞고요.
사람들 넘어진 사람 있으면 가서 일으켜줘야지. 어, 힘들어하는 친구한테 좋은 말 한마디 해야지. 오늘부터 착한 사람이 돼야지. 그러니까 나는 착한 일을 하면 뭘 가질 수 있어요? 페이스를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쏘리.
그냥 믿어야 돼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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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늘부터 성경 말씀을 내가 매일 읽어야지. 읽고 오늘부터 오십이 주 동안 교회를 한 번도 안 빠지고 가야지. 그러면 나는 이 페이스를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없어요.
있어요.
쏘리.
가능성이 있어요.
No.
쏘리. 없어요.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마음이 없으니까.
페이스는, 믿음은
노력으로 안 생겨요?
안 생겨요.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에게만 주시는 선물이에요.
아,
여러분, 선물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크리스마스가 되니까 선물을 이제 주고받을 거 아니에요? 선물은 이제 제가 이제 만약에 우리, 우리 딸들을 주려고 선물을 하나 삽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책을 하나 샀어요. 포장지로 이쁘게 잘 싸서 이거를 우리 지인이 뭐 크리스마스 때 선물로 줘야지. 다 갖고 있어요. 자, 이 선물은 누구 거죠? 어? 이 선물은 누구 거예요? 지금 현재는 누구 거예요? 내 거죠.
할아 아 선생님 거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샀으니까 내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보라, 어떻게 생각해? 내가 이 선물을 샀어요.
샀어요.
내가 지금 시장에 가서 이 선물 책을 사가지고 이제 어, 누구한테 주고 싶어.
시장?
보라한테 선물로 주고 싶어. 현재로 이 선물은 누구 거예요?
음,
내 거예요? 보라 거예요?
내 거야.
보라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 내가 갖고 있는데요? 어? 보라 거야?
Trick question.
아니 이거 여보세요 선생님, 당신이 그 백화점에 가서 그거 돈 주고 살 때 나를 생각하고 샀으니까 그건 내 거예요. 내놔요. 이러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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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내가 이것을 보라의 손에 주면서 보라야 이거 선물인데 지금부터 이거 네 거다.
아이,
잘 사용해봐 할 때까지는
진짜?
아니, 작은 거요.
보라 게 아니고 내 거예요.
저, 저.
으,
이, 맞죠? 맞죠? 그런데 이 선물을 내가 주고 싶은 마음은 누구 거예요?
없어요.
보라가 보라 거예요? 아니면 내 거예요?
마음은 선생님 거.
내가 주고 싶은 마음은
선생님 거.
네.
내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요. 어떤 선물이에요? 페이스라고 하는 선물을 주고 싶어요. 그 선물을 주고 싶은 마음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거예요. 선물을 받은 사람은 이 선물을 받으려고 노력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냥 주신 거예요. 아빠가 아빠가 나를 주려고 그냥 선물을 산 거예요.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어서 돈을 주고 지급해서 포장을 이쁘게 해서 나를 주려고 선물을 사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선물을 받을 때는 준 아빠한테 그냥 뭐만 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선물을 받으면서 돈 지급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요.
그건 돈 주고 사는 거지 선물이 아니잖아요. 잘 생각해야 돼요. 그죠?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천국이라고 하는 영원한 삶을 사는 천국이라는 선물을 주시는데 이 선물은 누구만이 가질 수 있냐 하면은 믿음을 가진 자만이 가질 수가 있는데 그 믿음은 누가 주는 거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